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일요일 프로토 총 아홉 경기가 있어서 아홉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토요일날 어, 프로토가 지금 어, 크리스탈 팰리스와 리즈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지금 삼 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전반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전반전에서 오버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오버는 적중이 됐고 승무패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제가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공유했던 두 개의 픽이 어, 우에스카의 핸디캡 패는 적중을 했지만 에버튼 경기에서 좀 적중을 하지 못했고요. 어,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토요일 결과 같은 경우에는 일 번 경기는 에버튼의 오버, 그리고 이 번 경기는 우에스카의 언더와 핸디캡 패배가 적중을 했고, 어, 삼 번 경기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오버가 일단 적중이 된 상황입니다. 네, 이제, 어, 어, 총 아홉 경기, 일요일 프로토 아홉 경기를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좌측 상단에 있는 이 배너 같은 경우에는, 어, 추천인, 어, 인플레이 사이트이고요. 인플레이 사이트 가입하실 때 think로, 어, 추천인, 어, 입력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자, 이제, 어, 프로토 아홉 경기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측에 메모장에 있는 것은 이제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해외 배당과 국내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아직 지금 혀가 좀, 어, 이 구내염이 좀 있어서 발음이 좀 좋지 못한 점, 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경기는 웨스트브롬위치 대 토트넘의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배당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배당은 당연히, 어, 원정이지만 토트넘이 정배를 받았고요. 어, 굉장히 낮은, 어, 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 뭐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는 이 경기를 조금 이변으로 보고 싶긴 해요. 어, 국내 배당에서의 확률은 무패 쪽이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패 쪽이긴 한데, 이변이 나온다면 지금 웨스트브로미치의 수비를 생각을 했었을 때는, 어, 무승부가 가장 적합해 보이긴 하는데, 아무래도 공유를 드리는 픽이고, 어, 제 예측이, 어, 제 생각이 조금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그래도 지금의 두 팀의 경기력을 봤을 때는 토트넘이 우세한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웨스트브로미치의 패 쪽을, 어, 보고 있고요.
일단 웨스트브로미치가 수비적으로 너무나도 좀 좋지 않고 어, 풀럼에게도 이 대 영으로 패배를 했던 그런 수비의 모습, 어, 디앙가나 선수가 있긴 하지만 어, 공격에 비해서 수비가 너무나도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약간 이변으로 생각을 했었던 게 토트넘이 일정적으로 너무나도 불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브라이튼전에서 어, 손흥민과 케인이 어, 막혔었던 모습과 어, 좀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몸이 좀 무거웠던 모습들이 있어서 어, 그 부분에서 조금 이변 쪽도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 경기는 토트넘을 어, 승무패에서 한 경기만 고르자면 이 경기는 어, 토트넘의 승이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좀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경기는 오버가 정배기도 하고요. 어, 일단 뭐 두 팀을 보자면 웨스트브로미치가 말씀드렸듯이 수비적으로 좀 너무나도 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어, 토트넘이 좀 득점을 많이 할 가능성도 있고, 토트넘 역시도 어, 웨스트브로미치가 그래도 역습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토트넘의 수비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 레길론의 출전 여부도 좀 불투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출전을 하지 못한다면 수비적으로 좀 고전할 가능성이 어, 역습에서 좀 취약한 모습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핸디캡 무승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 경기에서는, 어, 네, 이 경기에서 봤을 때는, 어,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어, 아, 죄송합니다. 어, 핸디캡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경기는, 어, 토트넘이 좀 대승을 하기에는 지금 체력적으로 너무 좀 부담이 있을 거고, 어, 좀 힘겹게 좀 이길 가능성이 있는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점 차의 승부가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핸디캡 무승부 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헤, 어, 헤타페 대 비아레알의 경기입니다. 네, 일단 배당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배당은 헤타페가 정배를 받았습니다. 어, 헤타페가 이 점 이칠 배당, 어, 그게 낮은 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배를 받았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승무패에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저는 조금 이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변 쪽으로 보고 있고, 저는 비아레알 쪽을 보고 있긴 합니다. 일단 비아레알이 유로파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불리함이 있겠지만 헤타페가 지난 시즌만큼의 압박이 강하지는 않고, 어, 지금의 비아레알의 공격진이 너무나 좋고 또 주중 유로파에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좀 가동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체력적인 부분도 조금은 개-, 어, 크게 지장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이 경기를 보자면 저는, 어, 지금의 헤타페의 이런 수비적인 뒷공간적인 부분이나 좀, 어, 수비적으로 좀 전방 압박을 하는 팀이기 때문에, 어, 라인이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비아레알이 충분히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헤타페의 패 쪽을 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추천을 좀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 경기는 이 점 오 점 기준인데 어, 저는 조금 오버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버 쪽으로 좀 처음에 생각을 했다가, 어, 배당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높은, 어, 이 점대가 넘어가는 배당을 받아서 아, 이것을 오버로 말씀드리기엔 너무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배당 때문에 이 경기는 조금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오버에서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는 경기입니다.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핸디캡 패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 비아레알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비아레알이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비아레알의 공격력이라면, 어, 이길 수도 있고, 어, 또한 무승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지진 않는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이렇게, 어, 해, 어, 헤타페의 핸디캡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레스터 대 울버햄튼의 경기입니다. 네, 배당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레스터가 정배를 받았어요. 근데 배당이 낮진 않죠. 좀 높은 배당, 이 점대가 조금 넘어가는 배당을 받았고요. 정배를 받았습니다. 어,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은 국내에서는 무승부 쪽이고요. 해외 배당에서는 승패 쪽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일단 국내 배당에서는 무승부가 좀 많이 나오는 배당이긴 한데 일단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이 경기는 좀 승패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 레스터가 이번 시즌 무승부가 좀 없는 모습과 두 팀의 스타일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런 레스터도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이 있고 울버햄튼은 수비진의 주력이 느리기 때문에, 어, 두 팀 다 공격적으로는 역습이 좋은 팀이어서 저는 이 경기는 좀, 어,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할 거고 무승부보단 승패로 좀 나눠질 경기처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레스터의 승 쪽을, 어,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레스터도 분명히, 어, 수비적으로 지금 은디디나 뭐 페레이라나 뭐 세인지 이런 수비적인 그 부상자로 인한 공백들이 있지만 그래도 공격에서의 메디슨이나 바디, 하비반스, 어, 이런 선수들이 있고 또 바디와 반스는 유로파에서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크게 지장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울버햄튼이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공격적인 모습에서, 어, 지난 시즌만큼의 화력은 좀 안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스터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좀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역배긴 하지만 저는 좀 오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득점이 조금 적게 나올 이런 두 팀의 경기력을 대입을 했을 때 득점이 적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핸디캡 무승부 쪽으로 이 경기도 어, 레스터가 이길 것 같긴 하지만 어, 울버햄튼의 이런 모습도 어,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에서는 좀 핸디캡 무승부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울버햄튼도 어, 쉽게 어, 패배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기는 좀 울버햄튼이 끝까지 좀 따라 붙다가 결론적으로 레스터가 일 점 차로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어, 사 번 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레알 소시에다드 대 그라나다의 경기고요. 네. 네, 일단 배당적인 확률에서는 지금 사 번 경기는 좀 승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 어, 경기력적인 생각도 일단 이 경기에서는 조금 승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소시에다드가 일단 정배를 받았습니다. 정배를 받았고 경기력적으로는 그라나다가 어, 지금 일단 솔다도와 디아즈 선수가 부상이기 때문에 그러한 공백은 분명히 있고, 어, 몰리나 선수를 영입을 했지만 이런 솔다도가 있을 때보다는 좀 파괴력이 떨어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어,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다비드 실바가 이제 영입을 하면서 맨시티에서 영입을 하면서 어, 공격적으로 지금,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밸런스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그라나다의 경기력이라면 소시에다드가 지금 너무 좀 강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의 승으로, 어, 조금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좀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이것도 조금 역배를 좀 보고 있긴 한데 언더가 정배입니다. 언더가 정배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그라나다도 수비적으로 좀 불안한 부분이 있고, 어, 하지만 그래도 공격적으로 한 방은 보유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저득점 양상의 경기보다는 좀, 어, 다득점 양상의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핸디캡 무승부가 아닌 핸디캡 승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소시에다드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어, 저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라나다의 수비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고 반면에 소시에다드의 지금 이번 시즌의 공격력이 너무나도 좋아서 저는, 어, 소시에다드의 핸디캡 승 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부터는 새벽 경기여서, 어, 인플레이 사이트에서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 번 경기부터는 어, 이렇게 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맨시티 대 리버풀의 경기, 어, 일단은 배당적인 확률은 무패 쪽으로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어, 저는 맨시티의 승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어, 리버풀은 공격적으로는 마누라 라인뿐만이 아니라 피르미노가 조금 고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타가 그 대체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적으로 반다이크의 공백이 있고 어, 아마도 고메즈와 마팁의 이런 센터백이 나오겠지만 맨시티가 제수스가 복귀한 이런 맨시티의 어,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맨시티가 수비적으로 지금 디아스도 그렇고 어, 라포르테도 그렇고 지금 수비적으로 부상자들이 복귀를 했고 아케 선수도 복귀를 했고요. 어쨌든 어, 지금 뭐 이 좌측에서도 칸셀로 또는 진첸코 또 우측에서 워커, 수비적으로는 지금 맨시티가 어, 어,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버풀의 이런 공격 라인이 강하긴 하지만 어, 저는 이런 강팀의 맞대결이라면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팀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맨시티의 승을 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이 경기는 삼 점 오 점이 기준입니다. 삼 점 오 점이 기준이어서 어, 저는 좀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이 두 팀을 생각을 했었을 때 사실 오버에 가까운 경기이긴 한데 맨시티가 지금 수비적으로 좀 어, 최근 어, 시즌 중에서는 그래도 조금 어, 가장 좀 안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맨시티의 안정적인 수비력이라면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없, 없습니다. 그래서 맨시티가 좀 간신히 이길 것으로 생각을 해서 어, 언더 쪽으로 보고 있고, 어, 핸디캡 역시 어, 일 점 차로 맨시티의 승을 보고 있습니다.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십팔 위 레반테 대 어, 십사 위 알라베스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무승부, 해외 배당에선 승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 해외 구매에서 좀 레반테 쪽으로 좀 많이 몰렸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도 일단은 무승부보다는 승패로 나뉠 경기처럼 느껴지긴 하는데, 어, 알라베스가 이런 수비적인 모습, 그리고 레반테가, 어, 그래도 수비적으로는 레반테가 더 불안하긴 하지만 알라베스보다는 공격적인 이런 한방과 개인 능력에서는 더 나은 팀을 레반테로 생각을 합니다. 알라베스도 물론 역습이 좋지만 지난 시즌만큼의 역습에서의 파괴력은 아니고, 이 알라베스가 지난 시즌에 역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이 비달 선수가, 어, 세비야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공백이 저는 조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가 좀 무승부보단 승패로 나눠질 경기처럼 느껴지는 경기여서 그렇게 나눠진다면 저는 알라베스 쪽보다는 레반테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반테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는 일단 두 팀 다 지금 결정력이 그렇게 좋다라는, 어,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비는 두 팀 다 불안한데 그런 불안한 수비에서 분명히 찬스가 나오더라도 결정력 부분에서, 어, 조금 득점이 좀, 어, 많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없어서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핸디캡 같은 경우도, 어, 일단 저득점 양상의 경기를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언더 쪽으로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 경기는, 어, 레반테가 좀 일 점 차에 간신히 좀 일 대 영으로 좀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네, 칠 번 경기입니다. 어, 이십 위 바야돌리드 대 십일 위 빌바오의 경기입니다. 어, 일단 국내 배당에선 승 쪽, 해외 배당에선 승과 패로 좀 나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에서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바야돌리드가 지금, 어, 이런 위날 선수도 이적을 했고, 어, 또 이 대체자로 온 선수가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그의 꼴찌에 위치하고 있고, 수비적으로 이 제공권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세트피스와 크로스 상황에서 좀 불안한 모습들이 많습니다. 근데 빌바오는 세트피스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좀 빌바오가 유리한 경기긴 하지만, 어, 지금 빌바오가 원래 무승부가 좀 많은 팀이고 지금 어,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무승부가 나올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한 빌바오가, 어, 지금 원정에서의 빌바오이기 때문에 좀 결정력이 떨어지는 이런 빌바오, 또한 약팀 상대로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지 못했었던 그런 빌바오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경기는 좀 쉽게 생각을 했습니다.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 쪽으로 조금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핸디캡 승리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 번 경기입니다. 구 위 아스날 대 팔 위 아스톤빌라의 경기고요. 국내 배당에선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고 해외 배당에선 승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두 팀 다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는 좀 무승부보다는 승패 쪽으로 나뉠 것 같고요. 저는 아스날의 승을 보고 있는 이유가 일단 빌라가 역습에서 취약한 부분과 공격적으로는 나쁘지 않지만 수비적으로는 공격에 비해 아쉬운 이런 빌라의 모습, 어, 아스날이 결정력이 떨어지긴 하지만 라카제트와 은케티아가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윌리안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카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빌라의 공간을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두 팀을 봤었을 때에는 어, 이 두 팀 다 아스날도 그렇고 수비적으로 단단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좀 다득점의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좀 아스날이 어, 이 경기에서는 좀 선제골을 넣는 팀이 좀 유리한 경기처럼 느껴지고 있어서 어, 저는 이 경기에서 아스날이 선제골을 넣는다면 핸디캡 승까지 바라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십삼 위 발렌시아 대 이 위 레알마드리드의 경기고요. 어, 이 배당적인 확률은 승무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단 경기력 쪽을 보면, 어, 발렌시아가 <coughs> 어, 이강인 선수가 있는 팀이라고 할지라도, 어, 지금 너무 좀 안 좋아요. 경기력이. 경기력이 굉장히 좋지 않고, 어, 지금 레알과 비교를 해본다면 레알은 어쨌든 아자르 선수가 복귀를 했고, 이 중원 싸움에서 발렌시아는 코클랭과 파레오 선수가 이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중원 싸움에서 레알 상대로는 좀 힘겨, 어, 힘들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알이 좀 손쉽게 이길 경기처럼, 어, 느껴지긴 하는데 일단 해외 구매율에서, 어, 발렌시아 쪽을, 어, 많이 보고 있고, 그리고 개인적인 느낌에서도 이 경기 좀 이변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경기력적으로는 분명히, 어, 이 레알 쪽이 너무나도 우세해 보이는 경기인데 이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에서, 어, 이변이 잘 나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배당적인 확률도, 어, 레알 쪽보다는 발렌시아 쪽 사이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조금 도전적으로 이 경기를 무승부 쪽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좀 오버 쪽으로 득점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경기에서는 발렌시아의 수비가 좀 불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좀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핸디캡 승 쪽으로 좀 이변을 보고 있는 경기여서, 어, 발렌시아의 핸디캡 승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홉 경기를 공유를 드렸고요. 일단, 어, 경기 수가 좀 많기 때문에, 어, 경기력 관련해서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번 경기는, 어, 웨스트브로미치, 아, 가장 추천드리는 픽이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가 된 픽이고요. 어, 일 번 경기는 웨, 어, 웨스트브로미치의 오버 쪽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이 번 경기는 헤타페의 핸디캡 패배, 어, 삼 번은 레스터의 오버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사 번은 소시에다드의 승, 오 번은 맨시티의 언더, 어, 육 번은 레반테의 승, 어, 칠 번은 바야돌리드의 언더, 어, 팔 번은 아스날의 오버, 어, 구 번은, 어, 발렌시아의 오버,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홉 경기 중에서 제 생각에서 이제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 어, 투포를, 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는 당첨이 됐지만 토요일에 이제 적중해서 실패를 했죠. 어, 물론 제가 언오버 간 경기가 지금 아직 살아있긴 한데 그거는, 어, 제가 이제 공유 드렸던 거에서 조합을 해서 가져간 거기 때문에 일단 이 경기를 보시고 나서, 아, 이 픽을 보시고 나서 좋아 보이면 이 따라오시고, 어, 조, 어, 좋아 보이지 않는다면 제가 예측을 드렸던 것, 드렸던 것들 중에서 어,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경기는 헤타페의 핸디캡 패로, 저는 비아레알의 어, 패는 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비아레알이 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경기는 소시에다드의 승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배트맨이고 우측이 아까 보여드렸던 인플레이 사이트에서 베팅을 한 내역이고요. 어, 좌측 같은 경우에는 배트맨에서는 이 점 이 배당, 우측에서 인플레이 사이트에서는 이 점 삼칠 배당으로 인플레이 사이트가 조금 더 높은 확률을, 아, 높은 배당을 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